사우디아라비아 정부의 자금난으로 네옴시티 사업이 일부 지연되거나 축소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주 텃밭 중동에서 건설공사와 신규 수주 감소에 대한 우려가 늘고 있습니다. 사우디 재무부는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에 대한 사전 예산 보고서에서 내년 예상 회계 지출은 일조 이천팔백오십억 리알, 우리 돈 약 사백육십이조 원으로 이천이십사 년 예상 지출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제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상 수입도 올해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우리 돈 약 이천육십사조 원이 들어가는 네옴시티 프로젝트는 서울의 네 배 넓이의 친환경 스마트 도시와 산업단지, 산악 관광단지 등을 짓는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기업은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네옴시티 더 라인 기초공사를 진행 중이며 한미글로벌이 건설 사업관리 부문을 수주했습니다. 주요 외신은 사우디 정부 자금난으로 네옴시티 프로젝트가 축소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외국인 직접 투자를 받고 일부 프로젝트 발주는 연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부터 실현성 측면에서는 여러 의문이 제기되었던 사안이고, 뭐 실제 구체화하는 내용하고는 갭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시간을 좀 더 많이 둘 수밖에 없어요.
한편 국내 건설업계에서는 이 같은 상황을 어느 정도 예견하고 장기적인 리스크 관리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미 네옴시티 일부 프로젝트 공사를 진행 중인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측은 전반적인 사업 규모 축소에도 사우디를 전략적 파트너로 바라보는 인식에는 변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뉴스토마토 송정은입니다.